처지기 처지기 지기지기 처지기. crazykids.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병동님이 늦잠을 자고 똥을 때리는 바람에 지금 인트로를 이렇게 급하게 찍습니다. 야, 이 새끼야, 시청자님한테 인사했어? 조용 조용. 돌돔 잡으러 go go.
Go go!
아, 우리 병동이 갑니다. 야, 잡아라 이 멍청아놈아. 현재 지금 병동님하고 왔고요. 지금 사이가 안 좋아가지고 따로 내렸습니다. 제 각각의 개인 전투기 때문에 누가 더 많이 잡나, 누가 더 큰 사이즈 잡나 한번 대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같이 가시죠. Go go.
자, 지금 시간이 1시 반 정도 됩니다. 3시가 만조고요. 얼른 채비해가지고 볼락 몇 마리 채비해보겠습니다. 가시죠. 나오나?
Few moments later. 자, 채비 끝났습니다, 여러분. 오늘 1.25대에다가 오늘은 2호치, 3호치 대신에 반이동 1호치 달았습니다. 오늘 수심이 6m, 7m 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1호치로 가볍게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새벽에 한번 터지고 나서 이렇다 할 입질이 없었는데 방금 전에 노래미가 한 마리 물어줘서 희망을 가져보는 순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노래미가 물어서 기분 좋은 게 아니고 물고기들이 먹이 활동을 좀 시작했다. 너울이 좀 심하게 쳐가지고 수심을 아직은 줄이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말물인데 이거 아까 들물보다 파도가 높이 올라와서 지금 당황스럽네요. 그냥 뭐? 예? 접어요? 예, 선생님 접을까요? 아, 알겠습니다. 예, 예. 옮깁시다.
Few moments later.
아, 마이크 테스트 1 2 1 2 make some noise. 하나 둘 하나 둘. 지금 자리를 옮겼습니다. 지금 아까 너울이 너무 세가지고 뒤질 뻔하다 살아났고, 지금 현재 여기서 저희는 다시 낚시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병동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가시죠.
병동인가 미동인가 씨. 미동이 뭐냐면 미친 동생이란 <laughs> 말이거든요. <laughs> 입질인가?
좀 이상해요, 형 거.
일단 대기.
대기, 대기.
밤새 했던 지형 파악을 다시 하고 있네.
아, 어차피 둘이서 하니까 금방 끝날 거예요. 그리고 여기 반반하게 좋네. 이 물밑도 다 반반한 것 같은데 뭐.
여기만 턱 있는 것 같아. 여기서 물 감아도냐?
가마가
아이고, 물어보면 내가 잘못이지. 바람 불하고 옮겼는데 꽝 쳤던 기억이 있는데.
지금부터는 덤으로 하는 낚시라고 봐야 돼요. 똑같습니다. 입질 오겠습니까?
아니, 올 수도 있어. 밑밥 좀 갈겨봐. 존나 많구만. 존나 갈겨.
발 앞에만 좀 둘게요, 형. 어쩔지 모르니까.
음.